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인기가 많은 현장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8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34세대 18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룸부터 3룸 작은 거, 그리고 3룸 큰 거 이렇게 있는데, 오늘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릴 건 제일 큰 실평수 26평 되는 타입을 설명드릴 겁니다. 그 전에 간략하게 인프라 한번 설명드릴게요. 학교 같은 경우는 바로 옆에 한 도보로 5분 정도 가시면 부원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는 여기 찾길 건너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시면 부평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교통 같은 경우는 도보로 3분 거리에 7호선 부평구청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차량으로 5분 정도 가시면 경인고속도로 부평 IC, 그리고 외곽순환도로 중동 IC도 아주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생활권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한 3분에서 5분 사이에 대형마트가 3개나 있습니다. 산곡 롯데마트, 삼산 롯데마트, 그리고 부평 롯데마트, 그리고 재래시장 이용하시려면 도보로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가시면 부평 깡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주변에 마트라든지 재래시장도 많고, 부평구청역 쪽으로 가시면 웬만한 먹을거리, 그리고 한잔 할거리, 뭐 카페 요렇게 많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생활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교통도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외부 영상 같은 경우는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촬영을 할 수 없다고 판단을 했고, 이제 내부 영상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부 영상 가실게요. 들어오시면 여기는 가장 큰 평수고요. 이렇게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두 칸, 문은 네 짝으로 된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벼운 스틸로 된 3연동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요거는 천천히 돌면서 설명드리고 우선 중간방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딴 거 특이한 건 없고, 여기 공기청정기 아시죠? 요즘에 많이 설명해 드리는 이렇게 있고, 중간방 사이즈 괜찮고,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제가 직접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이쪽에 여기 보시면 지금 놓으셨죠? 세탁기를 안쪽으로 좀 넣으시면 될 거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있는데 이 공간도 활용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1등급 사용하셨습니다.
우선 거실과 주방 보여드리기 전에 메인 욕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메인 욕실인데 여기는 약간 단점이 조금 작다는 게 단점입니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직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면기 있고 선반 있고, 근데 샤워기가 좀 작아서 그런지 이쪽에 달려 있네요. 샤워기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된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조금 작은 메인 욕실. 이제 뒤에 돌아서 주방과 거실 설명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동선거리 잘 돼 있고, 약간 단점이 문을 열었을 때 바로 주방이 보인다는 게 약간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와 김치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넓게 잘 돼 있고요. 이 공간도 많이 넓기 때문에 주부님들 어떻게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좀 틀려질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상부장과 하부장이 똑같은 네이비 톤으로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와서 좋은 건 요 동선거리, 주부님들 많이 요리하실 때 동선거리가 좀 이상한 주방들이 있습니다. 근데 동선거리가 제일 괜찮은 동선거리로 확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식탁 자리는 따로 없지만 아일랜드 식탁으로 돼 있어서 한 10cm 가량 내려가 있어 가지고 식탁으로 쓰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6명 정도는 충분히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오븐 자리와 밥통 자리까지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주방은 제가 거의 다 설명드린 것 같네요. 이제 거실 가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넉넉하게 잘 돼 있고요. 지금 간접 조명 그리고 메인등 이렇게 있는데 저녁에는 메인등을 끄시고 간접 조명만 켜시고 사용하셔도 아무런 무리가 되지 않는다 보시면 되고요. 주방과 거실까지 타일로 마감을 하셔가지고 중간에 줄눈 시공까지 해 놓으셨네요. 근데 줄눈 시공은 우리 들어오신 분들이 개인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것도 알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제가 일부러 여기 공사 중이어서 요 블라인드가 쳐져 있었는데 제가 일부러 빼놨습니다. 왜냐, 여기 지금 샤시가 너무 좋은 걸 사용하셨기 때문에 요 샤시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블라인드 하나 올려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샤시는 AG 하우시스 샤시를 사용하셨고요. 지금 이렇게 와서 아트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트홀은 일반 벽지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거실 사이즈 보여드렸고 이제 옆으로 가서 중간방, 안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작은 방에 왔고요. 작은 방 사이즈도 중간 방 못지않게 넉넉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약간 단점은 이 공간인데, 이 공간 여시면은 요런 환기층이 있기 때문에 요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올라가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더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앞에 막힌 게 있어도 누가 쳐다보지 않고, 그리고 공기 순환은 잘 되고. 안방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안방에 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장 놓으시고 헤드를 반대쪽으로 놓으신 다음에 쓰시면은 안방 쓰는데 문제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위에는 공기순환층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제 안방 욕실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메인 욕실과 거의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선반이 약간 없는 게 아쉽고요. 나머지는 안방 욕실에서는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네요. 이제 마지막 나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현장 마지막 제가 설명드리면 교통 너무 좋고요. 7호선 바로 옆에 있죠. 그리고 위치도 좋고 생활권도 상당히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규모도 꽤 큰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타입 같은 경우도 아파트 평수 32평형 보시면 되니까 요 점 꼭 알고 계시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원체 위치가 좋아서 투자하신 분도 생각보다 아주 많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부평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